오늘부터 이제 실질적인 정기국회 대장정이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4일간 열리는 대정부 질문에 이어서 국정감사 예산심의까지 아마 의원님들께서 지역구 활동에 또 이 중앙의정 활동에 또 우리가 여러 가지 장외 투쟁 또 원내 투쟁 함께 하시기에 굉장히 빠듯하시고 바빠지실 것 같습니다. 정말 그러나 우리 이번 정기국회는 매우 엄중한 시기의 정기국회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정기국회는 조국 파면 관철 및 그리고 무능하고 부도덕한 문재인 정권의 이 폭정을 막아내고 파탄을 막아내는 그런 국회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을 보면 정경심 교수는 곧 소환될 것 같고 또 영장도 청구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 검찰 수사는 조국 전 수석을 향해서 점점 좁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권의 행태를 보면 끝까지 무죄 추정의 원칙을 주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결국 대법원 판결 나올 때까지는 버티겠다 이런 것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러다가 정말 옥중결제가 나오는 것 아니냐 하는 웃지 못할 지금 코미디 상황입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다른 장관도 아니고 법무부 장관 자리에 앉아서 지금 적어도 본인 아이들 소환에 이어서 배우자까지 소환된다면 이것을 우리가 그냥 지켜보고 있는 것이 맞느냐. 이건 도저히 상식에 맞지 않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여권 관계자들 소위 예전에 진보 쪽에서 정말 말깨나 하는 사람들 전부 나서서 지금 비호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논리도 없고 어떤 양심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궤변의 연속입니다. 보셨죠? 저 증거 인멸이 아니라 증거 보존이다. 이렇게 유시민 전 본인은 이제 언론인이라 그러니까 언론인 유시민도 그렇게 유시민 언론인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어제 귀국길에 하신 말씀이 나라다운 나라가 아직 안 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나라다운 나라가 안 됐습니다. 법무부 장관의 피의자가 법무부 장관 하는 것 나라다운 나라가 아닙니다. 결국 이 모든 책임은 문재인 대통령에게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 모든 국정의 혼란과 국가 분열에, 국론 분열에 이 상황을 만든 것에 대해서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이제 벌써 50일째입니다. 50일째. 이 50일째 파탄난 이런 국가 상황, 헌정농단, 정말 우리가 자괴감이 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정기국회 때 정말 이 위선 정권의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주시고 그런 또 새로운 의혹과 혐의도 조목조목 잘 지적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러나 아시다시피 여당이 지금 조국 방탄국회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방탄국감을 일관해서 지금 두 개의 상임위에서는 아예 국정조사 계획서조차 채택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증인이란 증인은 모두 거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철벽 방어입니다. 아예 조국의 조자만 나와도 증인은 무조건 거부입니다. 아마 자료 제출 요구도 역시 모두 거부하는 그런 행태로 나올 것이라고 봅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면서 저는 국민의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위선 정권의 실체를 파악해 주는 것, 또 조국 파면을 관철해 주는 것이 국민의 명령이라고 생각하고 이 국민의 명령을 반드시 우리가 잘 이행해서 상식이 통하는 나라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이런 국론 분열 상황을 조기에 종식시켜야 될 책무가 우리 의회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야권, 제 야권 의원의 정당의 원내대표들과 이런저런 물밑 접촉, 공개 접촉들을 해왔지만 이 지금 제 야권 정당의 이 스탠스가 명확치 않습니다. 끝까지 결국은 일부 정당은 밥그릇 몇 개 때문에 이 국민의 목소리, 국민의 생각과 반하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뚜벅뚜벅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금 두 가지 요구하고 있습니다. 해임 건의안 문제하고 국정조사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정조사 요구는 여당의 합의가 필요할 것이고 해임 건의안은 제2야권 세력들의 연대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 상황은 지금 해임 건의안을 제출했어도 여러 번 제출했을 상황이지만 제2야권의 공조가 없는 이 상황에서 조금 더 지켜보겠다고 말씀드립니다. 다만 언제라도 하시라도 긴급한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 의원님들께서는 특히 본회의가 계속되는 기간 동안에는 항상 긴장해 주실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학재 의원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단식 농성을 벌인 지 벌써 12일째입니다.
이 12일째는 굉장히 버티기 힘드신 상황이고 어제는 드디어 굉장히 건강이 조금 이상이 있는 것 같다 하시면서도 병원에 가시는 것을 극구 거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학재 의원님께 정말 격려의 박수를 쳐드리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 의총에서 이학재 의원께서 좀 병원으로 가실 수 있도록 한번 우리 의원님들께서 결의의 박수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합니다. 아마 이렇게 중단 요청을 드려도 끝끝내 본인의 의지를 꺾지 않으실 것 같지만 의총이 끝나는 대로 좀 가서 한번 설득을 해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모쪼록 아주 긴 투쟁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긴 투쟁에 많이들 좀 지쳐 하시겠지만 힘내시고요. 특히 여러 가지 지금 여권에서 패스트트랙 수사라든지 이런 것으로 많이 압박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당당하게 우리의 정의로운 투쟁에 대해서 당당한 자세를 유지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의원님들 우리 마지막까지 힘냅시다. 고맙습니다.
네, 조국이 사실 조국 한 명이 아니고 이 문재인 정권의 핵심 인사들을 보면 하나같이 이 위선과 거짓의 가면을 쓰고 있고 그 가면을 벗으면 탐욕과 반칙과 특권이라고 하는 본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서 정말 이 땅에 우리 젊은 학생들부터 온 국민이 좌절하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담아내야 될 것인가? 이와 관련해서 대학생 촛불 집회에서 한 대학생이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그 학생은 이제 586 표현을 안 했지만 586 세대처럼 민주, 반민주 이런 것들 본인들은 관심도 없고 해당 사항도 없다. 커나오는 과정이 그랬다. 본인들이 어렸을 때부터 관심이 있었던 것은 이 세상이 공정한가, 공정하지 않은가, 이거에 대한 관심이 자기들의 관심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미래 우리의 희망인 젊은 세대들의 이런 관심과 분노를 담아내고 또 우리 공동체가 결국 지금 분열하고 있는 게 이 세상 공정하지 못하다고 생각하는 이런 데서 분열이 지금 돼 있어서 이 공동체 통합을 위해서 공정으로 하나 되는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런 비전을 세우고 이 비전을 이루기 위한 기구로 당의 특별기구 오늘 아침 최고위원회에서 의결을 거쳐서 저스티스 리그라고 하는 특별기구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오늘 저 당 대표로부터 임명장을 이제 받았습니다만은 저하고 박선영 전 의원이 공동 이사회 형태로 구성해서 공동의장, 그리고 고문으로 우리 박명재 선배님, 신보라 최고위원 이렇게 두 분이 고문을 맡아주기로 하셨고, 원내 의원으로는 윤민봉 의원님, 임이자 의원님, 또 그리고 김현아 의원님 세 분이 참여하셨고, 원외 위원장님들하고 해서 9분의 당내 인사, 그리고 우리 사회에서 공정을 위해서 각 분야에서 이렇게 활동을 쭉 그동안 하면서 목소리를 냈던 분들, 당외 인사 9분 해가지고 총 24명으로 오늘 저스티스 리그 이사회가 출범을 했고, 6개 분야의 중점 어젠다를 선정을 했습니다. 그게 첫째는 입시제도, 둘째는 국가고시제도, 세 번째 공기업 공공기관의 충원 및 승진, 그리고 네 번째 병역제도, 다섯 번째 납세제도, 여섯 번째 노조에 의한 고용세습, 이렇게 6개 분야의 어젠다를 발표를 했는데, 이거 이외에 의원님들께서 추가적인 어젠다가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싶은 이런 것들 좀 제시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고 좀 이끌어 주십사는 이런 말씀, 보고와 부탁의 말씀을 함께 드립니다. 아울러서 우리 당의 이제 정책 비전과 정책 과제를 선정하는 작업은 경제 분야는 김광림 우리 최고위원님께서 참 고생 많이 하셔서 지난번에 민보론 형태로 발표가 됐고요. 나머지 분야를 가지고 8개 비전 분과위를 그동안에 구성해서 약 3개월에 걸쳐서 지금 쭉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막바지 단계인데 외교 안보를 포함해서 환경, 또 사회 분야, 또 주거 분야까지 해서 8개 분야의 이 정책 비전과 과제를 정리하는 작업을 하고 있고, 이 정리되는 대로 원내대표님 또 당대표님께 보고를 드리고 의원님들께도 말씀드릴 수 있는 이런 순서로 진행하겠다는 보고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존경하고 사랑하는 동료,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들 얼마나 노고가 많으십니까? 저는 뭐 나와가지고 늘 또 부담스러운 보고만 드리는 것 같은데요. 원내에서도 의원님이 준비 많이 하셔서 열심히 투쟁해 주시고 장외에서도 또 계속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범죄자 조국이 조국을 끌어내릴 때까지 투쟁을 계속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먼저 말씀드릴 것은 오늘 9월 28일 토요일 계획입니다. 토요일은 권역별로 투쟁 집회를 하겠습니다. 수도권하고 기타 충청권, 대구 경북권 해서 지역 사정에 맞춰서 지역 계획에 따라서 하시되 이번에는 이제 늘 그 서울에서만 했는데 지역민들도 만나고 같이 분노도 하고 공감을 하는 시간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서울에는 수도권 하는데 청계광장에서 요번에 준비를 하고 있고 촛불 문화제 형태로 하고 있습니다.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에서는 좀 많이 나와주시길 바랍니다. 제일 중요한 10월 3일 대집회 계획입니다. 여러분들 좀 들으셨겠지만 아마 그때는 나라를 걱정하는 대한민국 자유우파가 다 모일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추산해 보면은 광화문에서 저 서울역까지 다 차지 않을까 이런 계획인데, 내용에 들어가면은 뭐 여러 단체가 자유우파 단체들이 다 나옵니다. 종교계에서도 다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 대한민국 자유우파의 중심 정당으로서 그냥 있을 수도 없고 가장 우리가 핵심적으로 주도적으로 그날의 행사를 하기 위해서 지금 평소 하던 전에 하던 광화문에 무대를 만들고 준비를 할 것입니다. 지금 봐서 많은 단체들이 참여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도적으로 하는데 뭐 그때는 지금까지 우리 고생한 것의 완결파이라고 보고 좀 많은 사람들도 오게 하시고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나 힘드는 거 잘 아는데 계속 저는 이제 이런 부탁만 드리는데 한번 어떻겠습니까? 우리 시작한 건데 저 무지막지한 저 범죄자 끌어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정말 국민을 알기를 발바닥으로 아는 문 정권 사과 받아내야죠. 어쨌든 뭐 장내에서도 열심히 하시지만은 장외에서도 이런 계획을 세워서 추진하고 있으니까 위원님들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